가수 장민호님 콘서트 관련해 대박 소식이 하나 전해졌는데요. 그 소식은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가수 장민호님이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과 이십육일 일요일, 토요일은 제외한 이틀간 크리스마스 특집 콘서트를 진행을 한다는 소식입니다. 가수 장민호님의 공식 카페에 공지문으로 십이월 이십사일과 이십육일 콘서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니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과 이십육일 일요일 이틀간 진행되는 이 콘서트는 수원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장민호님의 크리스마스 기념 수원 콘서트 관련해 공연 정보를 자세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자면, 기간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과 이십육일 일요일 이틀간 진행이 될 예정이며, 장민호님의 수원 콘서트 공연 시간은 금요일은 저녁 일곱 시 반, 그리고 일요일은 오후 세 시입니다. 공연 장소는 수원 컨벤션센터 전시홀에서 열릴 예정이며 관람 시간은 두 시간 꽉꽉 채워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죠. 이번 크리스마스 콘서트 티켓 오픈일은 십일월 이십이일 월요일 오후 두 시에 인터파크와 티켓링크에서 표가 오픈이 될 예정인데요. 혹여나 십이월 이십사일과 이십육일 이틀간 진행이 될 장민호님의 크리스마스 기념 수원 콘서트에 참여하고픈 분들은 이번 티켓 꼭 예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